안녕하세요. 11번가 상담사 김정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품의 상세 설명에 전체 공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절이나 판매자님의 휴가 기간에 배송지연 등이 우려될 때 있으시죠? 그럴 때는 배송지연 공지를 하면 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싶을 때도 있으실 거예요. 이때 상세 설명 전체 공지를 함께 이용해 주시면 상품 상세에서도 한 번 더 내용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이 배송 일정에 대해 인지하고 판매자의 상황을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참고로 상세 설명 전체 공지는 판매자님의 상황을 고객에게 안내하는 것이지 판매자 평점 반영에서 제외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 배송지연에 대해 안내하실 경우에는 꼭 배송지연 공지와 함께 사용해 주세요. 이외에도 판매자님의 모든 상품 혹은 특정 카테고리 내 모든 상품에 공지를 해야 하는 경우 이 상세 설명 전체 공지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상세 설명 전체 공지는 어떻게 할까요? 제일 처음으로는 셀로피스의 상품관리, 상품 조회 수정 탭에 가셔서 여기 상세 설명 전체 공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등록 팝업이 뜨는데 먼저 상단의 설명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공지 목록에는 기존에 등록하신 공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구분, 대상 상품, 전시기간, 그리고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구분값을 보시면 상품 정보, Q&A, 반품 교환이 있어요. 상품 정보를 선택해 주시면 상품의 상세 설명 상단에 공지가 등록이 되고 Q&A를 선택해 주시면 상품의 Q&A 영역에 공지가 등록됩니다. 반품 교환을 선택해 주시면 PC 버전의 판매자 정보의 공지가 보여지고요. 그리고 대상 상품을 선택해 주시는데 상품 정보나 반품 교환 안내의 경우 전체 상품이나 또는 중 카테고리 상품에 대해 공지가 가능합니다. Q&A 영역에 공지하는 경우에는 특정 상품에도 공지가 가능하고요. 내용 입력 시에는 HTML이 있으실 경우 소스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공지하시려면 편집기 사용을 눌러서 이미지를 등록하거나 바로 공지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예시로 전체 상품에 대한 상품 정보 상단에 공지를 한번 해볼까요? 상품 정보 클릭, 전체 상품 클릭, 전시 기간 입력, 편집기 사용, 이미지 등록, 수정하신 후에 이미지 업로드, 그리고 마지막에 적용을 해주세요. 그러면 등록된 전시기간에 맞춰 상품 정보 상단에 이렇게 표시됩니다. 자, 이렇게 상세 설명에 공지를 해주시면 고객이 판매자님의 상황을 알 수 있고 이해도 해주시겠죠? 그럼 저는 11번가 판매에 대한 궁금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11번가 상담사 김정민이었습니다.